와, 대박이야, 대박.
저는 중학교 때부터 블랙헤드와의 전쟁을 하였는데요. 이 블랙헤드 이 자식들은 얼굴에 난 여드름 같아요. 얘 하나 때문에 피부가 안 좋아 보이고 엄청 거슬려요. 그래서 중학교 때는 그냥 손으로 짰어요. 손으로 짜면 제거도 안 될 뿐더러 모공만 넓어지죠. 오히려 더 생기니까 하지 마세요. 손으로 짜면 더 생깁니다. 요즘 블랙헤드에 흔히 나오는 클렌징 오일, 코팩, 바세린. 클렌징 오일 얘는 그럴싸해 보이는데 하지 마세요. 클렌징 오일은 자주 해줘야 되는데 그러면 피부 장벽이 녹아서 오히려 안 좋아요. 코팩은 저도 예전에 돼지 코팩 이런 거 많이 해봤는데 그냥 잠깐 기분만 좋지 모공 넓어지고 오히려 블랙헤드 더 생깁니다. 그리고 바세린 넘어갈게요. 여러분들이 진짜 원하는 블랙헤드 삭제하는 방법, 그리고 제거 후에 또 다시 안 생기게 하는 관리법까지 시작해보죠. 자, 블랙헤드를 제거하기 위해서는 피지를 녹여야 합니다. 왜? 블랙헤드는 피지가 딱딱해져서 생기는 거니까. 이 피지 연화제가 피지를 야들야들하게 녹여줄 건데 화장솜에다가 잔뜩 묻혀서 코에 얹어줍니다. 아, FM으로 하실 분들은 연화제 하기 전에 젖은 수건 물기 좀 짜가지고 전자레인지에 30초 정도 데운 다음에 코에 잠깐 댔다가 하시면 됩니다. 피지 연화제는 pH가 높은 알칼리성이기 때문에 피부가 예민한 사람은 5분, 건성이나 중성은 10분, 지성은 15분 정도 얹어주면 됩니다. 예민하신 분들은 코가 자극이 받아가지고 빨개질 수가 있거든요. 다 되면 떼고 야들야들해진 블랙헤드를 뺄 건데 집에 이런 거 하나씩은 있죠? 없어요? 그럼 면봉으로 하세요. 솔직히 면봉은 있잖아. 이걸로 최대한 살살 긁으면 이렇게 제거가 됩니다. 세게 하면 안 돼요. 피부에 자극 오고 모공 넓어지니까 살살 하셔야 됩니다. 와, 이거 블랙헤드 제거된 거 보이세요? 여기까지만 하면 제거는 완료. 근데 여기서 끝내면 안 됩니다. 조금 더 있어요. 거의 다 왔습니다. 이제 피부 진정과 남아있는 피지 각질 흡착을 통해 모공 정리를 해줄 건데 이런 클레이팩으로 T존에 발라주고 10분 정도 있다가 헹궈주면 됩니다. 쿠팡에 가루형으로 물에 타가지고 하는 것도 있는데 이게 더 싸고 좋은 것 같긴 한데 저 같은 수사자는 귀찮으니 그냥 완제품 쓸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수분을 보충해주세요. 지금 코에 있는 피지를 인위적으로 빼는 거기 때문에 이대로 두면 좀 어려운 말 좀 쓸게요. 유수분 밸런스가 안 맞아서 피지가 금방 다시 생깁니다. 그니까 꼭 수분크림 발라주고 마스크팩 좋다고 하는데 저 같은 수사자들은 이런 거 귀찮으니 그냥 수분크림 바를게요. 자, 이렇게 하면 블랙헤드 삭제된 겁니다. 제가 이 영광의 흉터까지 만들어가면서 블랙헤드 삭제 시도를 많이 해봤는데 오늘 말씀드린 내용이 가장 자극 없이 확실한 방법이니까 블랙헤드 있으신 분들 솔직히 다 있잖아. 한 번씩들 해보시고 만약에 효과가 있다? 그럼 구독 세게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럼 저는 지금보다 더 잘생겨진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